혹시 치매가 두려우신가요? 오늘은 치매 위험을 높이는 나쁜 습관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이 습관들을 끊으시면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하루 종일 TV만 보는 습관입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소파에 앉아서 TV만 보면 뇌가 활동을 멈춥니다. 뇌는 쓰지 않으면 빠르게 퇴화하고 이것이 치매로 이어집니다. TV 시청은 하루 2시간 이내로 줄이고 나머지 시간은 활동하세요. 둘째, 운동을 전혀 하지 않는 습관입니다. 운동은 뇌에 산소와 영양을 공급하고 치매를 예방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하루 30분만 걷기, 스트레칭, 가벼운 운동을 하면 치매 위험이 40% 줄어듭니다. 집 앞 공원이라도 매일 나가서 걸으세요. 셋째, 새로운 것을 배우지 않는 습관입니다. 나이 들어서 뭘 배워 이런 생각이 치매를 부릅니다. 스마트폰, 악기, 외국어, 그림 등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가 자극받고 활성화됩니다. 복지관이나 문화센터 프로그램에 참여해 보세요. 넷째, 사람을 만나지 않고 집에만 있는 습관입니다. 혼자 있으면 말도 안 하고 생각도 안 하게 되어 뇌가 급격히 퇴화합니다. 친구 만나기, 경로당 가기, 자원봉사 등 사회활동이 치매 예방에 가장 중요합니다. 일주일에 최소 3번은 밖에 나가서 사람을 만나세요. 다섯째, 술과 담배를 계속하는 습관입니다. 과음과 흡연은 뇌세포를 파괴하고 치매 위험을 3배 높입니다. 특히 하루 소주 2잔 이상 마시면 치매 위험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지금이라도 술과 담배를 끊거나 줄이세요. 치매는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 5가지 습관만 고쳐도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가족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